또 평일 집회를 주도를 하려고 했는데, 물론 뭐 지난주엔 했어요. 지난주엔 했는데 그것도 말이죠. 집회를 하면 이상하게 분탕들이 많이 와서 화를 낼 수도 없고 말이지. 하여튼 분위기가 한남동하고는 사뭇 달라요. 완전히 분위기를 조져놨어요. 그래갖고 야, 지금 다시 살린다는 게 이렇게 어렵구나. 이게 말이죠. 불이 붙은 걸 쭉 이어갔어야 되는데 불이 한번 꺼지니까 저도 살리는 게 어렵네요. 저도. 예. 왜냐하면 집회를 해도 웬 놈의 분탕들이 이렇게 많이 오는지, 사람 모아놓으면 끌어가기 바쁜 거야, 뒤에서. 아니, 집회는 앞에서 벌어지는데 뒤에서 세이브 코리아 오세요. 또 뒤에서 국민 변호인단 오세요. 그러면서 계속 뒤에서 말이 많은 거야. 그러니까 앞에서 연설을 하면, 제가 연설하면 또 뒤에서 신혜식이 나쁜 놈이다 뭐 이런 얘기를 계속하고 막 서로 싸우고. 거기 오신 분이 그랬대요. 아니 왜 신혜식이 나쁘냐. 저놈이 다 뭐 혼자 해먹으려고 한다. 아니 그럼 오시지 마시죠. 그랬더니만 아 그거 아니다. 다 나랑 같이 뭐 청계천으로 가야 된다. 이런 식으로. 그래갖고 분위기가 막 산만해갖고 저도 집회하는 게 너무 어려워. 아니 도대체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다 이해해요 이제는. 아니 싸우고 싶지도 않은데 다만 청계천으로 가든 광주로 가든 메시지 하나만은 예, 좀 분명하게 좀 내달라. 그리고 3.1절 때는 무조건 광화문으로 나와달라. 예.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제가 20일 날도 중앙지법에 하려고 했는데 또 얘기가 있는 거야. 왜 네가 다 하냐, 뭐 선점했냐, 뭐 자꾸 비워달라고 어마어마하게 연락이 온대요. 그래서 사실 저는 2순위거든요. 1순위는 신자유연대인데, 신자유연대가 저한테 자꾸 문의를 해오길래, 그래서 그러면 진짜로 하고 싶은 사람들 해라. 나는 그냥 부산에 가겠다 해서 양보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20일 날 집회, 신의한수 집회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부분들 좀 이해를 부탁드리고, 하여간 우리가 3월 1일 날 총결집하기 위해서 저도 좀 지방을 뛰어야 될 것 같아갖고 지방으로 이제 갑니다. 그래서 내일 여러분들 반월당, 대구 반월당에 좀 오후 1시까지 좀 많이 좀 모여주세요. 내일 오후 1시 반월당에. 예. 하여튼 이제 국민의힘은 집회 분위기를 이용해서 자신들에게 유리한 조기 대선 분위기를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에스더님 감사합니다. 예. 라방, 예, 지금 들어왔습니다. 그 얘기 하고 싶었어요. 힘들게.